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큰일 났습니다. 오늘이 토요일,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일본을 거쳐서 미국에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월요일에 한미 정상회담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지금 한미 정상회담이 제대로 진행이 될 수 있을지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대개는 이 장관들이 가령 외교장관이라든지 통상에 관계되는 장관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대통령 전용기를 함께 타고 가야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줄줄이 장관급 장관 3명이 미리 지금 출발을 했습니다. 특히 외교장관 갑자기 일본에 가서 이재명 대통령 오기 전에 일본 방문해가지고 준비하고 있다가 한일 정상회담 치르고 그 비행기로 같이 미국으로 가게 돼 있던 장관이 먼저 부랴부랴 미국으로 직접 날아간 겁니다. 비행기표가 없어가지고 애틀란타를 경유할 그런 비행기로 갈 정도로 황급하게, 황망하게 정확하게 말하면 그렇게 워싱턴에 갔습니다. 그런가 하면 김정관 산업부 장관도 어제 오전 이재명 대통령보다 먼저 미국으로 출국을 했습니다. 또 여한구 산업통상교섭본부장 그 전날 워싱턴 DC로 출국을 해서 이튿날 제이미슨 그리어 미 무역대표부 USTR 대표를 만났습니다. 도대체 왜 이러는 겁니까? 저희가 이제 언론의 기본 속성으로 정부의 비판적인 목소리를 냅니다만은 그것이 대외적인 문제에 봉착을 했을 때 외국 정상과 정상회담을 한다거나 또는 어떤 국제적인 통상 문제를 논의를 한다거나 이럴 경우에는 미우나 고우나 어쨌든 어떤 언론이 어떤 대통령을 정치적인 견해로 지지를 하든 안 하든 대외적인 그런 문제를 해결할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다 하나로 그냥 뭉칩니다. 그리고 잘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런데 지금 이재명 대 트럼프, 트럼프 이재명의 한미 정상회담이 갑자기 벌그덕거리는 소리가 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지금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게 분명해 라고 우리들끼리 얘기를 하고 여기저기 취재도 하고 전화도 돌려보고 그러고 있었는데 그것을 아, 이대로 놔두면 훨씬 더 국민들이 걱정이 깊어지겠구나라고 싶었는지 어쨌는지, 아니면 워싱턴 쪽에 뭔가 메시지를 분명하게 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는지는 몰라도 위성락 국가안보실장, 우리 외교안보의 총책임자, 대통령 가장 측근이라고 보면 되는데 안보실장 우리도 그렇고 미국과는 안보보좌관이 그렇고 국가안보실장이 기자 간담회를 어제 가졌는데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재 한미 동맹은 경제, 통상, 안보 양 측면에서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고 있다. 여러분, 그 국가의 국가 운영을 총책임지고 있는 대통령 다음 가는 자리에 있는 국가안보실장, 용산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장이 한미 동맹이 도전에 직면하고 있다라는 말을 쓸 정도면 여간에서는, 위성락은 외교관 출신입니다. 여간에서는 이렇게 자극적이고 뭐랄까요? 그 수위를 넘나들 수 있는 이런 단어 절대 안 씁니다. 그런데 기자들 앞에서, 사석도 아니고 기자들 앞에서 공식적인 자리에서 한미 동맹이 도전에 직면하고 있다니요. 이거는 매우 심각한 지경에 빠져 있다라는 뜻입니다. 경제통상은 경제통상대로, 안보와 국방은 안보와 국방대로 양쪽이 심각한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고 있다라는 건데, 위성락 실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산 농축산물 수입, 농축산물 이렇게 말할 필요 없이요. 그냥 쌀하고 소고기입니다. 쌀 문제는 이게 이재명 정권 입장에서는 이재명 정권을 지탱하고 있는 어느 그 한 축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스스로 자평을 하고 있고, 이 부분을 양보하는 순간 정권의 어떤 그 존립 기반이나 정체성 같은 것이 도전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러는 겁니다. 사실은 순수하게 경제적인 측면만 따져놓고 본다면, 우리나라 수출입 부분만 따져놓고 본다면 그렇게 큰 부분은 아니죠. 제조업 같은 거하고 비교를 했을 때. 그러나 지난번에 양곡관리법 그 무리를 해서 통과를 시키는 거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정치적인 의미, 국민 정서적인 의미, 뭐 이런 것들이 더 있다고, 특히 좌파 정권일수록 거기에 더 이제 이거는 안 돼, 지켜야 될 사선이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바로 그 쌀 문제를 미국이 지금 강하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소고기, 미국산 쇠고기를 수입 제한을 해제를 해라. 30개월 이상의 소도 뭐 드려라. 이런 거겠죠. 그러한 문제를 지금 제기를 하고 있다. 안보적인 측면에서는 중국을 견제하는데 미국 전략에 한국이 공조를 해달라. 뭐 이런 겁니다. 한미 동맹 현대화, 주한 미군의 역할 조정, 뭐 그런 말로 표현이 되고 있는데, 그것은 오로지 북한 문제, 오로지 북한 핵에 대한 대응을 하고 있는 그런 전략에서 북한 핵에 대해서는 미국이 핵 우산으로 그건 보장을 해줄 터이니, 대신 재래식 무기에 의한 남북 충돌이 있을 경우에 그것은 한국이 전적으로 좀 책임을 져줬으면 좋겠고, 큰 그림에 있어서는 중국의 동북아 지역 또는 동남아 이 대중국 견제 라인에 한국이 동참을 해달라. 그리고 이제 국방비 증액 문제, GDP, 국내 총생산의 뭐 유럽연합 같은 경우에는 5%까지 해달라라고 주장을. 우리는 지금 2.6% 정도가 국방비에 쓰이고 있는데 이걸 대개 뭐 3.5% 내지 3.8% 이 정도 선에서 이제 합의를 하는 뭐 그런 얘기가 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산 무기를 구매하는 것. 미국이 첨단 뭐 전투기라든지 공중급유기라든지 이런 것들. 위성락 실장이 미국이 문제를 제기하고 있고 지금 협의가 진행 중이다. 우리는 우리 기본 입장에 따라 대처 중이다. 우리의 기본 입장에 따라 대처 중이다. 이 기본 입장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좌파 정권들이 가지고 있는 그 기본적인 외교 그 이 전략의 얼개가 있었습니다. 특징적으로. 쌀 안 된다. 쇠고기 안 된다. 뭐 국방비 과도하게 증액 안 된다. 북한을 과도하게 자극하면 안 된다. 중국이 우리를 오해할 수 있는 그런 일을 벌이면 안 된다. 뭐 등등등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북서쪽, 북한, 중국, 러시아 등등을 끊임없이 눈치 보고 심기를 살피는 그러한 외교 전략, 이것이 좌파 정권들의 특징이었거든요. 그거를 트럼프 정권이, 미국의 트럼프 정권이 노골적으로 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균형 잡으려고 하지 마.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한미동맹이 우선이야. 그렇다면은 미국이 원하는 것을 대폭 좀 수용해 줘야 되지 않겠니? 그게 한미동맹 아니야? 너희가 한중동맹 맺었니? 한러동맹 맺었니? 아니잖아. 그런 겁니다. 지금 아무튼 이재명 정권은 쌀, 쇠고기 뭐 이거는 추가 개방은 없다. 그런 입장인 거죠. 위성락 실장이 굉장히 자제하기는 했지만 말을 이제 노골적으로 하는 측면이 있더군요. 중국에 대한 미국 조야의 입장이 종래보다 조금 더 터프한 게 있다. 터프? 터프? 거칠어졌다 이 말이죠. 미국 조야, 미국 정부와 또 정부 밖에 있는 그 여론 뭐 이런 뜻인데 트럼프 정부죠. 워싱턴 조야가 그렇다. 뭐 조야라는 말을 썼는데 그런 기대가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도 있다. 나온다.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 아주 강하게 압박하고 있다. 요구하고 있다. 그거를 이제 말을 좀 순화해서 다가오고 있다. 트럼프 정권의, 트럼프 정부의 대중국 입장이 강력해지고 거칠어지고 터프해지고 있는데 그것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 그런 입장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 압박하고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한미 정상 공동성명 문안 협의를 하고 있는데 최종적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도 이재명 대통령보다 먼저 워싱턴을 방문한다고 하는데 이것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조현, 김정관 산업부 장관, 여한구 통섭교섭본부장, 대통령 비서실장까지. 아니, 대통령 비서실장은 처음부터 끝까지 대통령 바로 옆자리에 계속 있어야 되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비서실장도 먼저 워싱턴에 간다는 겁니다. 아마 이재명 대통령이 어떤 속 생각이 있으면 그걸 바로 들고 가서 백악관 비서실장과 만나서 그걸 바로 트럼프한테 전달하려고 하는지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신뢰도가 높지 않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트럼프 대통령이라든지 트럼프 대통령을 둘러싸고 있는 그 최측근 그룹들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신뢰가 높지 못하다.
그래서 이런 사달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다. 우르르 그 대통령 전용기를 같이 타고 가야 될 사람들이 우르르 한꺼번에 몰려가는 것. 대개 대통령 비서실장은 대통령이 해외 순방할 때 그냥 서울을 지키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은 난리가 났다. 용산 대통령실이 난리가 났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좀 걱정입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정상들이 만날 때는 의제를 사전에 다 조율해서 이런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런 이런 이야기는 절대 꺼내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조율이 돼 있는데 트럼프는 거기에 아무 거칠 것이 없이 그냥 즉흥적으로 돌발적으로 할 얘기 다 해버리고 그것도 숫자를 써가지고 15%, 30%, 뭐 5%, 퍼센트, 그 다음에 뭐 3천억 달러, 5천억 달러 이렇게 딱 그 자리에서 매직으로 선 딱 그어버리고 새로 숫자 써가지고 이렇게 보여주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큰일 났습니다. 아무튼 잘 해결하기를 바랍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국익을 최우선시해야 되는 그런 입장에서 정말 어떤 대통령이 됐든 미국에 가서 일본에 가서 우리 국민과 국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주시고 최선의 결과를 도출할 수 있도록 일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